규모 축소를 염두에 둔 국립산업기술박물관 울산 건립 용역이 결정됐습니다. 울산이 건립 예산의 절반 이상을 부담하도록 돼 있어 무늬만 국립이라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처음에 생각했던 대한민국의 국립산업기술박물관이 아니라는 거죠.
산업통상자원부가 박근혜 대통령의 울산 대선 공약 1호인 산업기술박물관 건립을 위한 용역을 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규모가 대폭 축소되고 울산시 부담이 크게 늘어난 내부안을 염두에 둔 용역이어서 국립이 아니라 시립이 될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진문 기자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내부적으로 마련한 국립산업기술박물관안은 건립비 1,090억 원대, 당초 계획한 4,500억 원에서 4분의 1 수준으로 크게 후퇴한 것인데 수도권에서 연간 300만 명으로 추산한 예상 관람객을 울산에서는 80만 명 수준으로 줄여잡았기 때문입니다. 이 가운데 30%는 울산시가 부담하는 겁니다. 땅까지 울산시가 제공하면 전체 사업비의 절반 이상을 울산이 부담하는 셈입니다. 규모도 줄어든 데다 비용까지 떠안을 경우 무늬만 국립박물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울산 국회의원들이 이를 우려해 줄곧 난색을 표하자 산업통상자원부는 구체적인 건립비를 슬그머니 빼고 대신 지역 실정에 맞게 라는 명목으로 용역에 나서겠다고 보고했습니다. 박물관 유치 활동을 한 시민단체 측은 산업통상자원부가 내부안을 그대로 관철하려는 꼼수 아니냐며 규모에 대한 구체적인 입장 표명이 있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예산 규모를 수학적으로 계산해서 평가한 수준에 끝난다는 거죠. 그럼 결국에는 정부가 처음에 생각했던 대한민국의 국립산업기술박물관이 아니라는 거죠.
울산을 전제로 한 용역 결정으로 한 고비를 넘어선 국립산업기술박물관. 하지만 국립이라는 이름에 걸맞은 예산 지원과 규모 확대라는 쉽지 않은 숙제가 남았습니다. 국립이 될지 아니면 사실상 시립 규모로 축소될지 울산의 정치력이 또 한 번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KBS 뉴스 김진문입니다.